천태사상 이병옥. 일. 남학혜사와 천태지의의 생애와 저술. 일. 남학혜사의 생애와 사상. 천태종의 계보는 혜문, 혜사, 천태지의로 이어지면서 꽃을 피웠다. 일으킨 것은 천태지의지만 지의에게 영향을 준 사람은 혜사다. 그러므로 혜사에 대해서 알아보겠다. 혜사의 스승인 혜문에 대한 기록은 매우 간단하여 혜사가 혜문에게 공부하여 법화삼매를 얻었다는 정도다. 남학혜사 오백십오 년에서 오백칠십칠 년의 생애는 네 가지 시기로 구분한다. 일기 청소년 시기는 탄생에서 십구 세까지이다. 혜사는 십오 세가 되자 출가하여 도를 닦았고 법화경과 여러 대승경전을 외운 뒤에 정진하여 고행했다. 이기 하남 유학 시기는 이십 세에 구족계를 받고 삼십구 세 때 영주에서 활동하던 시대이다. 이 시기에 세상의 무상함을 절실히 느끼고 자신과 중생을 위해 해탈을 구하고 서원을 세워 신통을 구하고자 하였다. 삼십사 세 때 하남의 연주에서 강의하다가 나쁜 비구들에 의해 독살을 당할 뻔하다가 목숨을 건진다. 삼십구 세 때에 영주에 가서 영주의 자사에게 대승의 가르침을 강의했는데 이때도 다섯 명의 나쁜 비구가 독살을 시도해 간신히 목숨을 건졌다. 삼 기 광주 교화 시기는 사십 세에 광주의 계약산에 머물 때부터 오십삼 세까지로 남학으로 옮겨가기 전까지다. 사십일 세 때 혜사는 대소산에 머물렀고 사십이 세 때 광주의 서관읍사에서 대승을 가르쳤는데 이때도 나쁜 논사들이 해치려고 했다. 사십삼 세 때는 남정주의 자사에게 대승의 가르침을 강의하려 했는데 또 나쁜 논사들에 의해 오십 일간 음식의 공급이 중단되었다. 사십육 세 때 당시 이십삼 세이던 천태지의가 대소산에 온다. 제사 기 남학은거 시기는 혜사가 나이 오십사 세 때 남학으로 옮겨가서 육십삼 세 입적할 때까지이다. 신이한 이적이 많이 나타났다. 혜사의 저술로 알려진 것은 여덟 종류로 남아있는 저술은 제법 무쟁삼매 법문 등이고 대승지관 법문은 오래전부터 혜사의 책이 아니라고 의심받아왔다. 여기서 어, 혜사의 저술로 알려진 원, 입서 원문은 혜사의 자서전의 성격이 강하다. 제법 무쟁삼매 법문과 또 수자의 삼매, 법화경안락 행위는 혜사의 삼부작이다. 이 중에 제법 무쟁삼매 법문에 국한하여 검토하고자 한다. 진리를 깨달은 사람에게 어떤 능력이 요청될까? 근본을 꿰뚫는 지혜와 지혜에 근거하여 중생의 능력과 소질에 맞추어 가르침을 주는 능력, 더 나아가 어려운 처지에 있는 중생을 구제하는 능력일 것이다. 각각 도지, 도종지, 일체 종지에 해당한다. 이것은 제법 무쟁삼매 법문의 내용을 관통하는 핵심 개념이다. 혜사는 이 세 가지 지로 모든 가르침을 회통하려 했다. 사념처에서도 실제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이 세 가지 지이다. 도지는 공을 깨닫는 것이고, 도종지는 중생의 소질을 아는 지혜이고, 일체종지는 신통을 일으켜 구제하는 지혜이다. 대승불교의 핵심은 공을 깨닫는 것이다. 그러나 이것 가지고는 부족하다. 이 지혜의 기초에서 중생의 소질과 능력을 살펴 전할 필요가 있다. 이 천태지의 생애와 저술. 어떤 사상도 그 사상가의 삶과 분리될 수는 없다. 천태지의 사상은 이론과 실천을 겸비한 것으로 그의 특, 그런 특징을 가진 데는 생애와 관련이 있다. 지의는 처음에는 혜사에서 혜사의 문화에서 공부하였고 이때에는 실천법을 익혔다. 그 다음 진나라의 수도 금릉으로 와서는 이론불교를 공부했다. 이후 천태산에 들어가서 이미 배운 이론과 실천을 성숙시켰다. 지의가 천태산에서 공부한 것은 번뇌의 때를 벗기는데 좋은 계기가 되었을 것이다. 이후 진나라의 수도 금릉에 등장했을 때 드디어 지의의 사상은 이론과 실천이 잘 조화된 것으로 발전할 수 있었다. 천태지의의 생애에 대한 기록은 여러 가지 있지만 그의 제자 관정이 기록한 수지자 대사별전이 가장 좋다.
천태지의는 형주 지방에서 태어났다. 이름은 지의고 자는 덕안이다. 지의의 속성은 진씨이다. 조상은 북쪽의 영주에 거주하였는데 중국의 북부 지방에서 이민족이 지배하자 그 지배를 피해 중국의 남부 지방에서 동진이 세워졌을 때 남부로 옮겨왔다고 한다. 지의의 아버지가 양나라 마지막 황제 원제에게 벼슬을 하였던 점으로 볼 때 그의 집안은 상당했다. 그러나 오백오십사 년 지의의 나이 십칠 세 때에 양나라는 서위에게 항복했다. 원제는 항복하였지만 마침내 처형당하였고 왕족과 관료, 백성도 포로가 되어 서위로 끌려갔다. 지의는 이런 일을 접하고는 인생의 무상을 느끼고 출가하고자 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뒤 오백오십오 년 그의 나이 십팔 세에 출가했다. 그때 지의는 상주의 과원사에서 활동하던 법서 문하에 들어갔다. 이후 혜광율사에게 공부했다. 다음에 지의는 형주의 대현산으로 갔다. 법화경, 무량의경, 보현보살 행법경, 곧 법화삼부경이라 불리는 세 가지 경전을 공부했고 방등참법도 수행했다. 방등참법은 당시 불교도 사이에 실천되고 있던 수행법이다. 이것이 뒷날 사종삼매의 반행반좌 삼매의 하나로 발전한다. 지의는 대현산에 오래 머물지 않았다. 이십삼 세 때 광주의 대소산에서 남악혜사의 문하에서 법화삼매를 배웠다. 당시로는 전란의 위험이 있었고 광주의 대소산도 위험했다. 이로 볼 때 지의가 대소산의 남악혜사를 찾아간 것은 대단한 결심이다. 혜사는 중국 북부지방에서 행해지는 실천적 불교의 대표적 인물이다. 혜사의 실천적 불교는 지의의 사상에 영향을 주었다. 지의의 저술이 대부분 지관 중심의 실천적 항목으로 이루어진 것도 그 때문이다. 법화삼매를 지도받아 수행하여 십사 일이 지났을 때 법화경의 약왕보살품에 이르러 몸에 고요함이 일어나고 선정에 들었다고 한다. 이 체험을 대소산에서 깨달음을 얻었다는 의미의 대소개호라 한다. 그 법화경의 구절은 모든 부처님이 동시에 찬탄하여 말하기를 선남자야, 이 삼매를 얻어 신통력을 나타내는 것은 진정한 정진이고 이것이 진정한 법으로 여래에게 공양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다. 혜사는 남학으로 가면서 지의에게 진나라에 갈 것을 권유하였다. 지의가 진나라의 금릉에 간 것이 오백육십칠 년, 그의 나이 삼십 세라는 주장도 있지만 다른 자료를 보면 삼십일 세이다. 지의는 혜사 문하에서 팔 년 동안 공부하였다. 그리고 나서 지의는 금릉에서 칠 년 머문다. 주로 와관사에서 활동했다. 의동 심군리의 청에 의해 법화경의 제목에 대해 강의했고 대지도론, 자재선문 등을 강의했는데 이는 대장엄사 법신이 기록한 것이다. 자재선문은 대지도론에 강한 영향을 받아 그것을 실천적 안목으로 재구성한 것이다. 이 저술을 통해 천태지의의 초기 사상을 볼 수 있다. 금릉의 불교는 경전의 학문적 연구에 중점을 두었다. 북쪽의 실천 중심과 구분된다. 남조에서는 송제, 양진이 등장하는데, 등장하는데 그 가운데 양나라 시대에는 이론불교의 성격이 강한 성실론에 대한 삼 대 법사가 등장했다. 계선사의 지장, 장엄사의 승민, 광택사의 법운이 그들이다. 이 밖에 법화경, 반야경, 유마경 등이 강의되었다. 양나라의 뒤를 이은 진나라의 시대에는 삼론종이, 삼론종이 세력이 있었다. 금릉에서는 삼론종이 유행이었는데 흥왕사의 법랑이나 선중사의 혜용이 대표적 인물이다. 지의는 원숙기에 이론과 실천을 겸비한 저술을 하였다. 이러한 힘은 혜사의 문하에서 실천행을 익히고 금릉에서 이론불교를 공부한 데서 나온 것이다. 지의가 금릉에 온 것은 삼십일 세 즈음으로 젊은 나이에 금릉에서 불교계의 중요한 위치를 점했다. 그 이유는 진나라의 대신 곧 복야, 서릉, 의동, 심군리, 상서, 모화 등이 지의에게 관심을 기울였기 때문이다.
금릉에서 활동한 뒤에 지의는 오백칠십오 년 나이 삼십팔 세 때 천태산에 은거하여 십일 년간 도를 닦았다. 이유는 금릉에 모여드는 수행자의 숫자는 늘었지만 진정한 수행자로서 진리에 눈뜨는 사람은 줄었기 때문이다. 또 사회적 배경으로 북조의 불교 탄압이 있었다. 북조의 무제는 보국강병책을 추구하기 위해 그 목적에 방해가 되는 불교와 도교를 탄압했다. 하지만 무조, 무제가 무조건 탄압만 한 것은 아니다. 장안에 통도관을 설치해서 승려와 도사 중에 진지한 사람을 통도관 학사로 선발하여 연구하게 했다. 그러니 무제의 불교 탄압은 타락한 불교 교단에 대한 경고였다. 이런 불교 탄압을 피해 강남으로 온 승려가 있었기에 지의도 이 사건을 알고 있었다. 탄압 사건이 오백칠십사 년 지의가 천태산에 은거하기 일 년 전에 일어났으므로 불교 교단의 타락을 막고 진정한 불교인을 길러내기 위한 지의의 고민이 심화되었을 것으로 추정한다. 이 시기에 법계 차제 초문과 천태소지관이 저술된다. 이렇게 지의가 천태산에 있을 때 진나라 황실이 여러 차례 간청을 하자 오백팔십오 년 나이 사십팔 세 때 천태산에서 금릉으로 다시 내려왔다. 이때부터 십 년 동안 천태 삼대부라 부르는 법화문구 법화현의 마하지관을 강의했다. 이때 천태의 사상이 꽃을 피웠다. 그동안 지의는 해사의 문화에서 실천법을 배웠고 금릉에 와서는 이론을 익혔다. 그리고 천태산에서 그것을 더욱 승화시켰다. 그리고 다시 금릉에 내려와 천태 삼대부를 완성한 것이다. 처음에는 진나라 세조의 십이 번째 아들 영양왕이 지의가 천태산에 들어간 지 이 년 만에 하산할 것을 요청하였고 그 다음에는 진나라를 망하게 한 진나라의 소주 숙보가 내려오라고 청했다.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일곱 번 요청을 하자 마침내 내려온 것이다. 지의는 우선 직영사에 들어갔다가 선정을 닦는데 더 좋은 영요사로 옮겼다. 그리고 나서 황제 명령에 의해서 태극천에서 대지도론을 강의했고 강의를 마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인왕 반와, 반야경을 강의하는 인왕회를 주관하게 되었다. 여기에는 황제, 황후, 황태자 등이 참석했다. 그 뒤 영요사에서 다시 광택사로 옮겨간다.
오백팔십육 년에는 황제가 광택사에서 자신의 몸을 사찰에 바치는 사신보시를 하기도 했다. 그리고 강의가 끝난 뒤에 청중 앞에서 천태대사 지의에게 삼배를 하기도 했다. 황후는 보살의 호를 받았고 황태자 역시 보살계를 받기도 했다. 세상은 변한다. 진나라가 오백팔십구 년에 수나라에 의해 망하자 광택사를 중심으로 지의를 추종하는 세력은 흩어진다. 지의도 여산에 은둔한다. 오백구십 년 수나라의 문제에게서 통치에 협력해달라는 편지가 날라왔다. 문제의 셋째 아들 진왕효도 점령지 통치를 위해 양주 총관으로 와서 지의에게 귀의하였다. 또 다음으로 양주 총관이 된 진왕 양광도 귀의했다. 양광은 지의를 양주로 맞이하고자 하여 선종사를 수리하였다. 지의는 사양하였지만 마침내 받아들였다. 지의는 양주의 선중사에서 몇 달을 보냈지만 양주는 시끄러워서 진왕 양광의 만류를 뿌리치고 여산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이후 스승 혜사의 연고지 남악 형산에 갔는데 아직까지 혜사의 비문이 없었기 때문에 진왕 양광에게 도움을 청했다. 여산에서 머문 지의는 담주와 형주로 갔다. 오백구십오 년 봄에 진왕 양광의 청으로 다시 양주로 갔는데 이때부터가 만년시대이다. 오백구십오 년 가을에 지의는 천태산에 다시 들어갔다. 십 년 만에 돌아간 것인데 사찰이 있던 곳이 대나무가 산림을 이루었다고 말한다. 천태산에 다시 돌아가자 많은 사람이 지의의 주변에 모여들었다. 이 시기에 집단생활을 하기 위한 규율이 제정되었다. 지의의 생애에서 아쉬운 점은 왕법과 불법의 관계를 명확하게 구분하지 못하였다는 것이다. 여산 혜원이 사문은 왕에게 절을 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취했던 반면 지의는 왕법의 도움에 상당히 의존하였다. 사실 왕법의 도움이 불법이 일어나는 데 필요한 것이겠지만 이런 게 강조되면 국가에 의해 불교가 지배당하게 된다.
이 장 마하지관의 상대지관. 일. 지관의 분류. 히말라야 산맥의 봉우리를 올라간다고 하자. 그 산을 올라갈 수 있는 몇 가지 길이 있는지 알아야 할 것이다. 그리고 가장 적합한 길을 택해야 할 것이다. 깨달음의 산맥에 도달하기 위해서도 올라갈 수 있는 방법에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야 할 것이다. 이것이 지관의 분류이다. 또 깨달음의 산맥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과정이 어떤지 알아야 한다. 이것이 지관이 깊어지는 단계이다. 지관이란 어떤 것인가? 지는 마음을 머물게 하고 통일시키는 것이고, 관은 대상을 있는 그대로 관하는 것이다. 중생 마음에는 탐진치가 있다. 이런 불순물이 있기에 대상을 여여하게 보지 못한다. 그러므로 불순물을 없애기 위해서는 정신을 통일하여 녹일 필요가 있다. 중생은 대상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탐진치에 의해 변형시킨다. 이렇듯 중생 마음속에 있는 불순물은 녹여져야 하는 것이다. 마하지관에서 지관에 대한 자세한 정의를 내리고 있다. 지는 세 가지가 있다. 첫째는 식의, 즉 나쁜 생각을 쉬는 것이다. 둘째는 정의, 나쁜 생각을 정지시키면 그에 상응해서 내면의 올바른 생각이 간직된다는 것이다. 셋째는 대부지지의, 이는 지라는 것이 원래 무엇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지만 언어의 편의 때문에 굳이 지라고 이름한다는 것이다. 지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실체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다음 관에 대해서 천태종은 세 측면으로 구분한다. 첫째, 관천의. 이는 번뇌를 제거하는 데 비중을 둔다. 둘째, 관달의. 번뇌가 제거되면 지혜가 생기는 측면에 초점을 맞춘다. 셋째, 대불관관의. 이는 관을 원래 뭐라고 이름할 수 없는 것이지만 언어의 편의 때문에 억지로 이름한다는 것이다. 이. 지관이 깊어지는 단계. 지관이 깊어지는 단계는 먼저 공을 깨닫고 그 다음 공을 깨달은 힘에 의지해서 세간에 내려가 중생을 교화하며 그 다음 중생을 교화한 공덕에 의해 완전한 깨달음을 얻는 것이다. 이런 점에서 보자면 불교는 세간을 멀리하는 가르침이 아니다.
불교에서 세간을 멀리하는 것도 자기 눈을 열리기, 열리게 하기 위해서이고 이런 눈을 얻는 데에 수행의 시간이 필요하다. 천태주의는 지와 관을 각각 삼 단계로 구분한다. 지의 삼 단계는 체진지, 공에 해당하는 것이고 방편수연지는 가에 해당하는 것이고 시기변 분별지는 중에 해당하는 것이다. 그러면 지의 삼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자. 첫째, 체진지는 몸체자, 참진자, 그칠지자이다. 공을 체득해서 진제로 돌아가는 것이다. 공을 의미한다. 이는 모든 존재가 인연으로 화합해 생긴 것이어서 자성이 없음을 체득하는 것이다. 둘째, 방편수연지는 세간에 들어가 중생을 구제하는 것이다. 체득한 공으로 현실 세계에 적용하는 것이다. 이것이 가에 들어가는 것이다. 진리에 대한 투철한 인식이 있어야 가능하다. 방편은 체진지에서는 공을 체득했지만 이 공도 초월해서 집착하지 않는 것이다. 공에 집착하지 않기 때문에 공을 방편으로 활용하는 것이다. 그리고 수연은 중생의 능력과 소질에 맞추어 가르침을 주는 것이다. 그리고 지는 속죄의 마음을 두는 것이다. 체진지가 진제의 마음을 두는 것이라면 방편수연지는 속죄의 마음을, 마음을 머무는 것이다. 셋째, 시기변 분별지는 공과 가에 대한 분별을 그치는 것이다. 이 단계에서 지가 완성된다. 공을 강조하면 세간을 벗어나겠다는 오류에 빠지고 가의 비중을 두면 세간에 머물러 있게 된다. 이 둘을 넘어서는 것이 완성의 모습이다. 구체적으로 보면 앞 단계의 방편수연지가 현실 세계에서 공에 의지해서 중생을 구제하는 것이라면 그 다음에 시기변 분별지는 방편수연지에서는 현실 생활에 집착할 우려가 있으므로 그것도 넘는 것이다. 다음은 가관의 삼 단계를 살펴본다. 첫째, 종가입공관은 현실 세계인 가를 초월하여 공을 깨닫는 것이다. 둘째, 종공입가관은 공을 체득해서 그것을 현실에 응용하는 것이다.
셋째, 중도 제일의관은 공과 가의 중도를 깨닫는 것이다. 지관이 깊어지는 단계는 공을 깨닫고 공의 힘에 의지해서 세관에서 중생을 구제하여 그 다음 완전한 깨달음을 얻는 것이다. 이것은 선종의 돈오점수와 비견된다. 진리를 단박에 깨닫는 돈오는 공을 깨닫는 것이다. 점수는 진리를 깨달은 다음에 그 힘에 의지해서 자신의 번뇌를 점점 다스려가는 것이다. 진리를 깨쳤다 해도 현실의 유혹을 만나면 번뇌가 생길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번뇌를 깨뜨려가면서 궁극에 도달하는 것이 돈오점수이다. 그러나 돈오점수에는 중생구제가 분명히 드러나지 않는다. 그에 비해 지관이 깊어지는 단계에서는 공을 깨닫고 다음에 세관에 들어가 중생을 교화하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다. 따라서 지관이 깊어지는 단계에는 사회적 의미가 있다. 또 지관이 깊어지는 단계는 돈오, 돈수로 해석할 수도 있다. 공을 깨닫는 것에 비중을 두면 돈오점수가 되지만 완전한 깨달음을 얻는 것을 강조하면 돈오돈수인 것이다. 천태지관의 지관이 깊어지는 단계의 마지막 단계와 일치한다.